네, 안녕하세요. 도전연구소입니다. 자, 오랜만에 연예인 부동산 시간인데 차은우 씨가 주말에 아마 소식이 나온 것 같아요. 뉴스로. 청담동에 그 빌폴라리스라는 꼭대기 2층 한강뷰가 나오는 펜트하우스를 사셨다고 49억에 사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그 뉴스가 났어요. 뉴스가 차은우 49억 청담동 한강뷰 펜트하우스 전액 현금으로 샀다. 그래서 알아보니까 여기가 그 이제 박민영 씨, 예, 박민영 씨가 사시는 곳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여기거든요. <laughs> 여기가 너무 붙어 있죠. <laughs> 여기 양쪽으로, 예, 너무 붙었는데, 예, 요 곳이고, 개요부터 보면 2009년도에 지었네요. 그러니까 지금 한 12년? 12년 정도 됐고, 20층이다. 예. 근데 세대는 이제 19세대니까 1층 여기 빼고 이제 여기 2층부터 여기 20층까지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단일 평형이더라고. 보니까 61평, 61평으로 단일 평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나홀로 아파트, 고급 빌라 시장하고 이런, 이거 아파트 등기는 나홀로 아파트로 돼 있거든요. 아파트로 돼 있어서 그런 고급 빌라 시장이랑 거의 같이 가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등기부를 보면 여기 소유자 이동민, 예. 소유자 이동민 돼 있죠. 97년생이시더라고요. 거래가 49억 돼 있고, 여기 166.01로 돼 있는데 전용이 이제 50평입니다. 전용은 50평이에요. 그래서 취득세 계산해보면 1억 7천 150만원 취득세 나왔다. 이거 이제 등기비까지 하면 아마 더 나올 겁니다. 예, 이거 취득세만 지금 계산한 거고, 예, 등기 비용까지 하면 더 나올 거다. 7월 달에 사셔서 9월 달에 잔금 치르셨네요. 지금 9월 말이니까 이제 한 달 뒤에, 예, 한 달 뒤에 뭐 소속사에서 뿌렸나? 예. 그건지 모르겠네. 그래서 이 평면도가 안 나와 있어서 여기 단일 평형이라 저희가 이제 저희 PD님이 이렇게 땄는데 이제 현관 이렇게 들어오면 구조는 평범해요. 이렇게 들어와서 거실, 예, 여기가 이제 영동대로, 예, 영동대로 view입니다. 한강은 요쪽 좀 있어요. 요쪽. 예, 그래서 측면으로 바라보는, 한강은 측면으로 이렇게 봐야 되는 그런 view다. 아마 꼭대기층이시니까 잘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방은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여기 메이드룸이라고 조그맣게 창고형으로 또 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기까지 하면은 방 4개에 이제 욕실 3개로 돼 있는 집이다. 욕실 이렇게 3개 있죠. 이렇게 3개 있는 집이라서 좋아요. 다이닝 룸도 따로 있고 주방도 따로 있습니다. 그다음 보조 주방도 따로 있어서 이게 이제 50평, 예, 50평대 그냥 아파트라고 보시면 돼요.
전용은 좀 안 좋죠. 보니까 분양이 막 115, 막 80, 막 이렇게 여러 개로 나누더라고요. 근데 네이버에는 이제 61평으로 돼 있는데 그 전용은 50평이다. 그래서 80평은 좀 오버예요. 80평이면은 거실이 이제 여기 서브룸 있죠. 여기까지 거실이 보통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50평답게 거실 사이즈가 정도 나온다. 그래서 포베이죠. 포베이 구조로 돼 있어서 뭐 좋아요. 나홀로 아파트라 잘 지은 것 같아요. 일정하게 이쁘게 올라갔죠. 건물도 올라갔고, 그리고 시세를 보면 지금 이렇게 시세가 나와 있는데, 예, 요게 이제 차은우 씨가 산 이제 실거래가 신고된 그런 표시고, 보시면 지금 50억. 이거 중층인데 왜 50억이지? 여기는 인테리어를 했나? 저층은 이제 42억. 아, 뭐 저층하고 뭐 가격 차이가 꽤 많이 나네요. 가격 차이가 꽤 많이 난다. 그래서 실거래는 뭐 이렇다. 그래서 지도로 보면 지금 여기 홍루이젠이라 보이죠? 여기 옆에입니다. 옆에. 여기가 차은우 씨가 산 빌폴라리스라는 나홀로 아파트예요. 근데 여기는 여기 이제 상지 리츠 3차, 그 다음에 뭐 이쪽이 이제 2차가 이쪽에 있고, 그 다음에 뭐 PH129, 여기가 이제 장동건, 여기가 지금 장동건 고소영 부부랑 뭐 유명한 사람 많죠. 여기도 뭐 그 꼭대기층에 그 현우진 강사가 산다고 또 그러고, 빌폴라리스, 예, 여기 이거는 좀 넓은 지도로 보면은 이제 왜 일로 이사를 했냐고 보면은 최근에 그 차은우 씨 소속사가 판타지오더라고요. 판타지오가 지금 여기 강남구, 여기 이쪽 요 위치에 입점을 했습니다. 사무실을 이쪽으로 최근에 옮겼대요. 근데 여기가 지금 원래 SM 그 사무실이었거든요. 소속사. SM 소속사를 그 SM이 나가고 이제 여기를 판타지오가 들어온 것 같아요. 판타지오가 들어오고, 뭐 인터넷에서 정보 보니까 보증금 30억에 월 3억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판타지오가 뭐 여기 있다. 그래서 가깝죠? 이렇게 다니면 되니까 가까워서 아마 이쪽으로 얻으신 것 같아요. 이제 여기는 그 박서준 씨도 이쪽에 사시거든요. 박서준 씨도 사시고, 그 동네 자체가 청담동이 이제 요 아래까지 이렇게 있는데, 청담동이 이제 강남에서는 가장 이제 압구정과 청담동 이렇게 대표되는 이제 부자 동네죠. 부자 동네인데 청담동에는 대단지 아파트가 없어요. 특징이 그런 나홀로 아파트, 그다음 고급 빌라 시장 이렇게 형성이 돼 있거든요. 아니면 뭐 단독주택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지금 대단지 아파트라고 하면 여기 청담 삼익, 청담 여긴가? 아니, 청담 삼익이 그 지금 재건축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그 청담 르엘이라고 그 롯데건설에서 이제 수주를 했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기가 1230세대인가? 예, 그래서 아마 이 정도 될 거예요. 이 정도로 이제 재건축이 돼서 2024년도에 이제 준공이 되는 가장 큰 단지로 뽑자면 청담동에서 여기가 제일 큽니다. 청담 삼익. 예, 여기 재건축이, 여기는 아마 대형 평수가 좀 들어올 것 같아요. 그리고 왜냐면 여기 청담자에 있는 대형 평수가 없거든요. 대형 평수가 없어서 39평이 아마 제일 클 거예요. 근데 여기도 막 40억, 이렇게 50억대를 지금 그 가격대가 형성하고 있으니까 아마 청담 삼익도 그거보다 더 높게 형성되겠죠. 새 아파트로 들어오면. 청담동은 뭐 그렇게 보면은 뭐 그렇게 학군을 따지는 지역은 아니거든요. 뭐 대치동이나 뭐 이런 반포나 뭐 방배 이쪽처럼 그렇게 차라리 압구정이 그래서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대단지 아파트도 좀 있어가지고 한강뷰 쪽으로. 청담동은 조금 이런 뭐 투자 겸 실거주, 이게 완전 실거주거든요. 그러니까 투자로는 사실 이런 연예인들이 사는 나홀로 아파트들은 사실 맞지는 않아요. 투자보다는 이제 실거주 목적으로 주로 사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막 가격이 아파트에 비해서 막 그렇게 뛰진 않는다. 그리고 뭐 이렇게 청담동이 지금 그 차은우 씨가 사신 데가 이제 여기인데, 여기가 이제 영동대로 view를 바라보고 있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한강view는 이렇게 측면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꼭대기층이라 더 잘 보일 것 같은데, 이제 여기 특징은 여기 영동대로 있죠. 영동대로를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성수 전략 정비구역, 여기가 이제 개발이 되면 여기 자양 4동까지 이렇게 뻗친다고 지금 얘기가 돼 있는데, 이 자양 3동하고 여기 2동 이렇게 한강뷰 라인으로 재건축이 될지, 여기 지금 막 오래된 빌라가 막 8억 하거든요. 8억 9억 정도 하니까 그런 막 재건축의 그런 어떤 재개발이나 재건축의 그런 기대 수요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글쎄요, 뭐 오세훈 지금 서울시장이 다시 이제 뭐 추진을 할지, 여기가 참 좋아요. 근데 상당히 강남이랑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낙후됐다. <laughs> 굉장히 낙후됐습니다. 그래서 강남은 진짜 넘사벽이죠. 특히 청담동은 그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단지 아파트가 없고 이런 나홀로 아파트라든가 고급 빌라 시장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서 여기 터가 좋나 봐요. 이쪽으로 많이 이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영동대교 남단 쪽으로 이렇게 연예인들 이렇게 사시는 거 보면 여기가 뭐 입지는 좋죠. 예, 입지는 참 좋고 이쪽이 뭐가 있나? 그런 네트워크가 뭐가 있나? <laughs> 여기 뭐 비김태희도 여기 살다가 이제 이태원으로 갔잖아요. 이태원으로 갔고 참 연예인들이 많이 좋아하는 동네다. 청담동이. 그래서 뭐 그렇게 막 특이사항 없습니다. 올 현금으로 사셔가지고 뭐 특이사항은 없고, 차은우 씨가 무슨 그때 별명이 무슨 얼굴천재? 네, 얼굴천재라는 별명이 있더라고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잘생긴 거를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한 건지, 예, 잘생기셨잖아요. 키도 크시고. 그래서 참 요즘에 트렌드에 맞는 그런 꽃미남, 예, 꽃미남 얼굴이라서 아마 잘 나가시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막 50억짜리 그 집을 살 정도면 정말 대단하시다. 이렇게 CF에서 많이 뵀는데 작품에서는 뭐 딱히 떠오르는 게 없네요. 아무튼 이렇게 아마 매매하시고 한 달 뒤에 이제 한 달 정도 뒤에 이제 소식이 들려졌는데 아마 실거주 하시려고 사셨겠죠. 소속사랑 가깝다. 그게 뭐 핵심입니다. 딱히 특이사항이 없어서 아무쪼록 차은우 씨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